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대학 학비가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일부 대학은 학생 유치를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어떤 액션을 취하고 있는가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일부 명문대는 재정보조 프로그램 확대를 내세우며 우수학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MIT는 2025년 가을 학기부터 연소득 20만 달러 미만 가정 학생들의 최소한 학비 전액을 면제해주는 혜택을 제공합니다. 연소득 10만 달러 미만 가정 출신 학생들의 경우 full ride, 학비 플러스 수수료 플러스 room and board를 제공받습니다. 학비를 면제받는 것은 7만 달러 상당의 grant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유펜은 연소득 14만 달러에서 20만 달러 가정 출신 학생들에게 학비를 100% 면제해주며 연소득 7만 5천 달러 미만 가정의 학생인 경우 full ride를 제공합니다. 카네기 멜론 대학, 브랜다이스 대학, 텍사스 대학 등도 지난 11월 income 자격을 갖춘 학생들에게 재정보조 혜택 확대를 발표했습니다. 어떤 대학은 재정보조 확대 대신 학비 동결 조치를 취했습니다. 코네티컷주 내의 공립대학들은 2025-26학년도에 학비를 동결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애리조나 대학도 2025-26학년도 학비와 수수료를 2024-25학년도와 같은 수준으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애플 공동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가 한때 공부한 학교로 유명한 오리건주의 리드 칼리지는 오리건주와 워싱턴주 출신으로 연소득 10만 달러 미만 부모를 둔 학생들에게 학비 전액을 면제해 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혜택은 편입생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매사추세츠의 다트머스 대학은 2025년 가을학기부터 연소득 7만 5천 달러 미만 가정 출신 학생에게 최대 4년간 학비와 수수료를 면제해주는 정책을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학들은 고교 졸업생 감소 추세로 앞으로 등록생이 줄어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고교 졸업생들이 대학 지원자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풍족한 기금을 보유한 대학들을 중심으로 재정보조 프로그램 확대 붐이 일고 있는 것도 이런 위기의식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2041년에는 고교 졸업생 수가 지금보다 13%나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인들이 선호하는 top 20 사립대의 경우 2025에서 2026학년도 총 비용이 학비 플러스 수수료, 식비, 기숙사비, 교과서비, 교통비, 용돈 등을 모두 포함해서 10만 달러에 육박합니다. 연 수십만 달러를 벌어도 자녀 1인당 10만 달러를 교육비용으로 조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학 입시 본 게임을 치르기 전에 관심 있는 대학별로 어느 수준의 재정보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지 파악하기 위한 꼼꼼한 리서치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